짠. 맥주.
진짜 개맛있겠다. 다른 좋아해?
고랑, 고량주 먹, 고량주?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안 먹어.
왠지 근데 선생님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짠 할까요? 짠. 짠.
언니 고량주 먹어봤어요?
어?
고량주 먹어봤어요? 궁금하지 않아요? 다음에 꼭.
너무 시원해. 맛있어. 버드와이저 생맥주 맛있는 것 같아.
여기가 좋은 게 버드와이저를 좋아. 너무 좋아.
맞아, 맞아.
다 못냈지, 최근에.
아, 좀, 네. 좀 오냐오냐 키웠어요, 요즘.
아, 정말 속상하다.
<laughs> 죄송해요. 제 잘못이에요.
혼내야죠.
개조 제발.
오늘 집 가서 방송만 쓰게 만들어.
제 잘못이에요. 깐지 쓰게 돼, 깐지 쓰기.
써야 돼.
어, 된 거 같아.
보여줘야 돼.
안 된 것 같은데요?
안 됐나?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선생님 손이 초점이에요, 지금.
안 되겠네.
혼나야 된다니까요, 지금.
아, 혼나야 되겠네, 또.
네, 녹화 중이에요?
네.
아...
빠바.
짜라라라.
그냥 쫄면 시키면 안 돼요?
어?
쫄면.
여기 쫄면 있어요?
응.
됐습니다.
저희 쫄면 하나 주세요.
쫄면이요?
네. 그 메뉴판에 쫄면.
중앙캔 있는데 골뱅이 말씀하신 거죠?
네? 골뱅인가? 그 메뉴판 좀 주시겠어요?
잠시만요.
신난 디니씨.
초점 맞아요?
안 맞아. 잠깐만.
아.
아, 진짜 혼내라.
와, 노답인데? 이렇게 해도 안 맞는다고요?
아니, 아까 맥주는 잡혔는데?
정신 차려!
어, 됐어, 됐어!
정신 차려! 됐어! 얌.
댄싱 머신인데 거의?
드셔도 되는 거? <laughs>
맛있다. 여기는 생맥주가 맛있어.
아, 밥 괜히 먹고 왔어.
적당히 먹으려고. 한 그릇 다 비웠지?
카레인데. 카레인데 먹어야죠.
대접으로. <laughs>
그리고 카레랑 그 김치랑 그 뭐지? 게 요만한 게 있잖아, 미니게. 그거 갖다 무슨
아.
튀김?
반찬을 만든 거예요.
아, 뭔지 알겠다.
볶아가지고.
뭔지 알겠다.
어, 근데 그거 먹으면은 약간 게장 맛도 나고 껍질까지 먹는데 맛있어.
고소하고 게장맛 나고 맛있어.
어. 뭐야 이건 이러면서 계속.
과자처럼 먹게 되잖아. 생맥 두 개? 두 개? 두 개? 쌤은 안 마셔?
저는 이거 먼저 먹고요.
이거 알아요?
저희 생맥 두 개만 더 주세요. 맥주 두 개. 네.
간장 치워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냄새 죽인다.
어머, 호잉, 어떡해.
괜춘.
시작을 하면 제가 비벼볼게요.
시작!
야, 다 비볐다.
<laughs> 저기요, 잠깐만. 여기 아직 남았다고.
박송이 씨 운동 끝나고 일로 오면 안 되나?
아, 그러게. 아, 근데 우리 단체적으로 있지 않을까요?
먹으러 가지 않아요? 끝나고?
아, 그런가?
그, 그 다른 멤버들 있잖아요.
운동 하는 거 뭐야?
헬렌이가 맨날.
<laughs> 의미가 있어? <laughs>
빨리 갔다 올게. 설탕이가 금방 익는구만.
이거 덥지.
벌써 담어?
응. 아, 엄마가 창문 닫으라고 했나 보다. 조심히 다녀.
안전에 물 많은 거 아니야?
응? 뭐가?
물 많지 않아?
무슨 물?
이거
아, 라면 세 개용이라서?
세 개 물 너무 많을 것 같은데, 그치?
그러게. 아니, 그러게. 어.
세 개네.
아, 뜨거! 손가락 담갔어! 아, 뜨거워! 진짜 개 뜨거워. 이거 물 더 덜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면 돼?
먹어봤어? 저기 황태 놔봐. 황태 해줄게.
황태 너무 뜨거운데.
안 뜨거워. 너 혹시 맛있다 그랬으니까 일단 조금만 하나 먹어봐.
음. 황태가 들어가서 맛있어.
어떠냐? 그지?
맛있네.
맛있지?
응. 아! 아, 기껏 칼로 했더니 다 찢기고 있네 그냥. 어? 문 열어달라고 하시는 건가? 이번엔 진짜군.
문을 못 열어. 문을 못 연다고요.
뭐, 경비실에 있었어요?
네.
그럼 내일 야간인데 그럼 끝나고 혼자 오시는 거예요?
저는 안 가도 돼요.
아, 내일 야간이구나. 야간 있는 날이구나. 맞아, 맞아.
그럼 언제지?
맞아. 난 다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블루베리도 갖고 있어요. 새우. 이건 며칠 거지?
자, 삼 일 많이 지났는데 점점 아몬드 브리지도 먹어야 돼.
어, 양호예요, 양호. 양호예요. 저 뭐예요? 이거?
아몬드 브리지
이거요? 맛배고 있어. 얘 날짜가 언제 지났지?
그거 좀 남았어.
완전 많이 남았는데 얘는? 뭐 드실 거예요?
뭐 먹을래요?
저는 저 아몬드 브리지 개 많은데. 이것도 제 거고 제 저기 안에도 엄청 많아요.
왜 안 먹어?
그냥 안 땡겨요 요즘은.
음.
아! 이거 요플레 있다. 이거 드실래요? 이거 날짜 지났네.
어, 이것도 맛있어.
오늘 며칠이야? 이거 조금 지났네. 뭐야 이거야? 아, 저 두유 완전 완전 싫어.
응. 아, 두유 맛 하나도 안 나는데? 두유 맛이 나지 않아. 정말.
어, 다 갈라놓은 거예요?
네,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다 갈라놓은 애들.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잘 안 나오네.
어, 근데 칼 들고 그렇게 바르니까 빨간색 바르니까 되게
좀 이상하네.
잘 먹을게요. 음.
반대편.
우리? 어, 진짜네.
어디
어, 뭐야.
왜? 좀 약간
어디에서 꺾어야 돼?
어, 뭐야, 뭐야.
통일성 살짝 떨어지는 것 같지만.
골목길이 아니야?
왜? 왜 떨어져?
뭐야, 지금 가뿐이잖아요.
뭐가 떨어져? 아무도 회식 장소를 못 찾아서 배가 고파 죽겠는데 어디가 다들 갑자기?
어, 똥꼬발랄인데 지금 거의?
<laughs> 어디가? 부장님은 여길로 알고 계시는데?
아, 여기네!
에?
아하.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앞에서 삥삥 돌고 있었어.
이렇게 앉다 보면은 너 안 좁아?
왜냐면 지금 안 온 사람은 용택이랑 부장님이랑 차장님이랑 용택이랑 연아?
이거 좀만 뒤로 밀어도 돼요? 밀까?
왜 안 오지?
어, 오신 거 아니었어요?
황 실장님이랑 그
고마워요. 챙겨줘서.
이런 거 묵은지도 한번 들어줘야 되고.
그럼 그럼.
야, 자르는 것까지. 아, 부장님 오시긴 왔나?
잠깐만.
같이 왔는데 주유하고
어. 굉장히
이걸 들어 이걸.
잡질 못해.
어. 오. 우와, 맛있겠다.
묵은지 맛집 같아.
낚시 도행기.
낚시로? 낚시로. 어, 해요, 해요.
여기 앉아.
여기는 너무 좁아.
여기 여기가 두 명밖에 없어.
앞치마 입었네. 앞치마 입고 왔네. <laughs> 재밌는데?
지금 안 낑기면 절대 못 와.
아, 옮겼대, 식당을. 저희 소주 한 병씩 주세요.
<laughs> 낭만 걸려.
우비 아니야, 우비?
우리 게이대로.
계란말이 다 우리 거.
음, 맛있다.
계란 맛있다.
이게 한 마리인가요?
있다고 막 이런 거. 이게 한 마리인 것 같아.
그쵸?
다리가 두 개면 한 마리지.
다리가 두 개면 한, 한 마리.
한 마리지.
아, 근데 진짜.
토종 딱 이런 거 같아, 그치?
와, 다리 진짜 커.
이야.
장난 아니야.
롱다리네.
다들 너무 수고 많으시고요. 감사하고 어, 우리 법무부 산업팀, 정팀 사회사팀 우리 파이팅 하나 더 외치고선 시작합시다. 파이팅!
화이팅!
그 드시면은 죽 나오니까.
네. 아, 네.
와,
네, 네, 감사합니다. 나 불렀어?
맛있겠다. 아니요? 음이 했어요.
뭐라 그랬어?
음.
아.
여기에 여기에 죽이 나오나 보다.
<laughs>
음, 음.
닭죽 나온대요. 그래서 원하실 때. 우와, 너무 많이 먹었는데?
콩에다가 볶음밥 먹었어.
배불러.
탄수화물 장난 아닌데 오늘?
죽 다 드려요.
네.
네.